끓는 물 속의 개구리와 같은 현실 속에서 개구리들을 구할 방법은 없는 것일까? 끓는 물 안에서 천천히 죽어가는 개구리에 관한 이야기와 같이 우리는 많은 위기 앞에 직면해 있다. 기후위기, 환경위기, 식량위기 등등 국제적인 문제도 많이 있지만 지역소멸위기, 농촌소멸위기 같은 지역적인 위기 문제도 많다. 지역적인 문제에 더 관심을 갖고 지역소멸, 농촌소멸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공감하여 이 문제를 다 같이 힘을 모아 대책을 강구해 보고자 하지만 그게 잘 안된다. 무엇이 문제일까? 같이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소통을 하자는데 완전 불통이다. 자기들만의 소통이다. 이해가 안된다. 왜 그럴까? 무엇 때문에 그럴까? 바보 같은 질문을 던져본다. 각자 소통의 방법이 다르기 때문일 것이다. 그들만의 세계가 있다. 인정하자. 그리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되는 것이다. 이로써 나는 자유로워졌다.